미수 2만원 물결표.
제발 하게 해줘. 이 형은 프로다, 이 형은 프로다. 카메라 체크! 어디여도 물론 체크! 알파 check one AB 마크. 방금 발음 좀 정직했는데. 오늘 여러분 좀 안 좋은 일이 있기 때문에 카메라 하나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오랜만에 새벽 피자가 먹고 싶어가지고 피자를 시켰습니다. 지금 입고 있는 거 이거 셔츠, 우리 셔츠랑 비니는 신상 나올 거예요. 비니는 아직 그냥 틀만 잡아놓은 거야. 뭐 로고를 안 붙였어요. 아이고, 멜번 조이님! 오스트레일리아 14.99달러. 옛날에 제가 호주로다가 워킹 홀리데이 가려고 했었는데 딱 그때 때마침 호주 환율 폭락. 예, 비자까지 발급 받았는데 안 갔죠? 자, 그래서 오늘 주문한 것은 미친 피자. 비니는 일단 라인은 괜찮게 나왔고, 셔츠 이거 약간 근데 오버사이즈. 이게 1번 사이즈. 셔츠는 두 개, 사이즈 두 개로만 나옵니다. 아, 미친 족같이 생겼어 진짜. 파인애플 피자 이렇게 원래 생긴 거야 진짜.
왜 이러는 걸까요?
사이드 메뉴도 몇 개 시켰습니다. 자, 윙이랑 치즈볼이랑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시켰어요. 자, 오늘 주문한 거 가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친 피자라는 그냥 약간 동네 피자스러운 이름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시켰고요. 뭐 맛은 먹어봐야 알 거고. 하와이안 피자 미디움 사이즈 15,900원에 피자 자, 일단 윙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질 채팅기 회원
민성님,
미수 2만원 원 물결표 핫.
텐션 왜 그러냐고? 이 형은 프로니까. 수제 ranch 소스 뒤지게 많이 준다. 1200원 꽉 차있어요. 가성비 뒤지는데? 아이고, 갱갱 갱갱 은하님 10,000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갱갱이나 만원 하와이안
하와이안 피자 뭐 참치. 아니, 하와이안 피자 왜 싫어하는 거야? 난 솔직히 졸라 맛있어. 이 햄이랑 피자 소스랑 파인애플 그 과즙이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 난 솔직히 말하면은. 진짜 하와이안 피자 싫어하는 사람들 중에 절반 이상은 안 먹어봤을걸? 안 먹어봐서 그냥 싫어하는 걸걸? 맛있다. 맛있다. 소스가 ranch 소스라고 돼 있는데 약간 수제 갈릭 느낌이에요.
린린 5,900원 5달러 오랜만에 보고 싶었어요.
아이고, 린님 5달러 고맙습니다. 미국 갔어? 미국 갔어? 따뜻한 파인애플 너무 싫다고? 여러분 그럼 따뜻한 트림 냄새 싫어해요? 그거 먼저 얘기해봐. 따뜻한 트림은 싫어? 아, 이거 빨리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님. 졸라 배고파. 오늘 한 끼도 못 먹음 지금. 근데 여기 ranch 말고 이 갈릭 소스도 따로 있더라고요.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확실히 이게 맛있다. 내가 미친 피자에서 시킨 건데 미친 피자 알아요? 미친 피자 아시는 분들. <laughs> 나는 내가 처음 들어보는 브랜드 여러분이 마늘을 들어들어마다 그래서 신기하더라고.
그러셨어요?
꾹꾹빵 2,500원 파인애플 피자 싫어요. 응, 그냥 파인애플이 싫은 거지만.
아이고, 한치도 치세치네 찌뽀꼬빵 2,000원 고맙습니다. 아, 미친 피자 원래 유명해? 아, 진짜 아는 거야 미친 피자. 근데 체인점 몇 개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썸네일 안 해가지고. <laughs> 김영서 영둥이님 5,000원 고맙습니다.
영둥이
아우, 맛있다. 근데 오늘은 이 메뉴가 맛있는지 아닌지는 모르겠고 내가 지금 굶어가지고. 왜 굶었냐고? 밥 먹을 기분이 아니라서. 아이씨. 고기 같은 거 제육볶음이나 이런 거 할 때 파인애플 넣으면은 고기 되게 부드러워지는 거 알아요? 지금 파인애플 피자 싫어하는 사람들 뭐 이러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이게 요리로 많이 이용되기도 하거든요. 난 좋아해. 그냥 좀 덥거든? 셔츠 좀 벗을게요. 굽겠습니다. 에이, 피자 벌써 다 먹어가네. 지금 14분밖에 안 되는데 이거 무편집으로 올려도 되겠다. <laughs>
정신 차려, 정신!
예삐 5,900원 드머님 트름으로 소몰이 가능하신가요?
아, 예삐님 5,900원 고맙습니다. 트러블 소머리요? 소머리가 뭐야? 소머리 창법? 여러분들 피자집에서 이런 윙이나 봉 먹을 때 특별히 맛있었던 적 있어요? 이거 그냥 솔직히 그냥 다 거기서 거기 아니야? 자, 마지막 조각입니다. 아, 시간 너무 짧은데 이거 녹화본. 이거 편집본은 못 쓰는데 뭐 참지. 파인애플 자꾸 떨어져.
다이렉트 메시지 5,900원 오랜만이에요 에드머님.
아이고, 다이렉트 마사지님 5,000원 고맙습니다. 참새님 5,000원 고맙습니다. 5,000원으로 이행시요? 참! 참!
참새 5,000원 에워팀 참새 2.
잠깐만. 이제 뭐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기발한 거 있었는데 까먹었네 갑자기. 참 너란 새끼. 참 너는 진짜 나 안 좋은 일 있었다니까. 왜 그래?
한강가즈아 만원 좋아하는 유튜버인데 라이브 처음 들어왔어요.
닉네임 왜 그러는데요?
제목 실화인가요?
뭘 한강 가자야. 은퇴 선언 아니에요. 난 은퇴하고 싶지 않아. 난 계속 하고 싶어. 제발 하게 해줘. 거의 다 먹었으니까 좀만 기다려. 아, 윙 얘기하고 있었지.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귀찮아서 시켜 먹는데 솔직히 돈 아끼시려면 그냥 인터넷에서 냉동 윙 막 2kg짜리 졸라 싸게 팔어. 근데 그거 에어프라이어에 돌리면 그냥 똑같아요. 거의 유사해. 아니? 오히려 더 맛있을 수도 있죠. 아이 됐어. 짜라방! 따라리! 급하게 지금 마무리 일단 야, 녹화만 마무리 하겠습니다. 나도 답답해서 안 되겠다.
환희 12,000원인 크고.
하고 환희님 받아라. 예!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이렇게 또 이제 안 좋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난 이 형은 프로다, 이 형은 프로니까 예, 이거 피자 시켜가지고 한번 먹어봤는데 뭐 그냥 미친 피자였습니다. 이게 피자가 입으로 들어가는 건지 아니면 식도로 들어가는 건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지금 정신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뭐 시청자 수가 1,500명을 돌파했는데 이건 진짜 어그로가 아니고 그냥 그렇게 된 상황입니다. 예. 네, 평소에 인간이 참 간사해. 평소에는 방송 막 먹방 해도 뭐 500명, 600명 이렇게 보다가 뭐 나 뭐 어떻게 된다, 뭐 죄송합니다 이러면은 뭐 1,500명, 200명 그냥 들어오는 거야. 자, 아무튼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욱더 맛있는 먹방으로 돌아올 수 있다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이만 안녕히 계십시오.